오, 왔구만. 모두 들어봐. 나 바운트룩 일생일대 역작이 탄생할지도 모른다고. 예로부터 우리 선조들은 전설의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 세 가지를 준비해두라고 했었지.
세 가지?
그건 바로
우리 같은 조력자들.
헤헤, 맡겨만 달라고 대장. 술.
이미 충분하다고.
그리고 무기를 쓸 자의 영혼. 자, 시작해볼까?
용광로를 지펴라, 망치를 꺼내라. 날과 허름해 보이지만 우리의 혼이 쌓여있다고.
철과 은은 필요 없어. 재료는 오직 아크라시움. 더 힘차게 두들겨 소리도 들리지 않게. 즐기면 돼, 심각해지지 말고. 조금의 불안감도 잊혀지면 곤란해요.
우리들의 즐거운 환호 소리에 템포를 맞춰가는
망치 소리, 전설의 걸작이
탄생한다네.
탄생한다네.
바운트루가 돌아왔네. 전설이 춤을 추네. 위대한 모험가의 무기를
만들고 있다네.
스탑! 내 무기는 그냥 강력하기만 한 게 아니야. 디자인도 중요한 나의 에센스.
그걸 바운트루가 만드는 건 넌센스.
뭐야?
누가 봐도 인기 있는 로맨틱.
자, 이리로 와서 당신도 이 순간을 즐겨요. 망치질의 템포를 맞춰 모두와 하나가 되어요. 하나가 되어요.
우리 인생을 노래하세. 새벽이 온다 해도
마르 산 아래 영원히 울려 퍼진다네.
모험가의 이야기도 전설의 무기도
우마르의 전설 아래 영원히.
널 위해 준비한 로맨틱 웨폰.